네, 안녕하세요. 학다리 타법입니다. 피니쉬를 5초간 하신다면 하체 밸런스가 좋아지시면서 여러분들의 스윙이 보다 안정감 있어질 겁니다. 하체 밸런스를 위해서라도 반드시 피니쉬를 5초간 합니다. 피니쉬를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피니쉬를 5초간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스윙 중에도 분명히 피니쉬를 5초간 하실 수 있게 됩니다. 피니쉬를 5초간 합니다. 5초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피니쉬를 5초간 하시면 여러분들의 밸런스와 리듬감과 클럽의 궤적의 일관성을 가져다 주는 것이 피니쉬를 5초간 해보시면 놀라운 결과가 나타날 겁니다. 5초 하십시오.